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가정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마음을 정돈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텐데요. 우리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가정 가운데 넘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를 참으신 어린 양 예수, 내 죄 씻어주시고 대속하셨네. 어둠을 물리치신 세상의 빛 예수, 영광의 빛 비추사 자유케 하시네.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십자가를 참으신, 십자가를 참으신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예수, 내 죄 씻어주시고 구속하셨네. 어둠을 물리치신 세상의 빛 예수, 영광의 빛 비추사 자유케 하십니다. 자유케 하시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주 같은 분 없네. 주께 영광 돌리세. 주 같은 분 없네. 주께 영광 돌리세. 주 같은 분은 없습니다. 주 같은 분 없네. 주께 영광 돌리세. 주 같은 분 없네. 주께 영광 돌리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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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하나님의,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예수 하나님의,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아름다운 그 이름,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우리 가정예배 본격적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리 가정에서 한 분이 화면을 멈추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화면을 멈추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우리는 세나 큐티책이나 우리 우리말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5일이 지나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몇몇 장로들과 더둘로라는 변호사를 데리고 가이사랴에 내려왔습니다. 그들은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소했습니다. 바울이 불려 나오자 더둘로가 그 사건을 벨릭스 앞에 고소해 말했습니다. 우리는 각하의 다스림 아래서 오랫동안 태평성대를 누리고 있습니다. 각하의 선견지명은 이 나라에 개혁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벨릭스 각하, 저희는 언제 어디서 이것에 대해 깊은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각하께 폐가 되지 않도록 간단히 말씀드리겠으니 각하께서는 관용을 베푸셔서 저희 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알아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사람으로 온 세상에 퍼져 있는 유대 사람들 가운데 폭동을 일으키는 사람입니다. 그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며 심지어 성전까지 더럽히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붙잡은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 잠깐 화면을 멈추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두 번 더 읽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함께 두 번 더 읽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읽어보셨나요? 오늘 말씀은 그 예루살렘에서 붙잡힌 바울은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사두개파 사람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어떻게 하고 다녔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라고 고백하면서 다녔습니다. 선포하면서 다녔습니다. 그런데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임을 믿지 않게 되고, 그런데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수많은 유대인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자 그 산헤드린 의회는 사람들을 불러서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이 천부장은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내서 바울을 보호하려고 합니다. 천부장의 도움으로 다행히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벨릭스 총독에 있는 가이사랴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5일 후 대제사장 아나니아의 장로들 그리고 변호사들 더둘로가 바울을 고발하기 위해 벨릭스 총독 앞에 서게 됩니다. 변호사 디둘로가 대표로 바울을 고소했습니다. 그는 바울이 전염병 같은 존재라고 오늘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전염병 같다고 이야기하고 있나요? 앞서 말했듯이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복음을 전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자 우리 아까 얘기했듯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봤을까요? 바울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나사렛 예수라는 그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단이라 말하면서 그 이단의 우두머리가 바울이라고 그러면서 고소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 고소에도 그 어려움에도 좌절하고 낙심하고 도망친 것이 아니라 당당히 하나님 앞에서 그 복음을 전하며 그 고난을 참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바울이 그 고난을 참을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 바울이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신앙을 잃지 않고 더 나아가서 신앙을 선포할 수 있었을까요? 복음을 선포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바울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십자가의 사랑, 그 십자가의 구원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을, 그 참으심을 나도 닮아가 나의 십자가를 지길 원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중등부, 고등부 가정예배 친구들, 가정예배 여러분, 우리도 이 바울과 같이 예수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 우리도 함께 지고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는 우리 가정예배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첫 번째 질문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바울을 고발할 때 사용한 표현이 무엇인지 말씀 속에서 한번 찾아보길 원합니다. 우리 한번 말씀 속에서 찾아보고 우리 화면을 멈추고 정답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찾아보셨나요? 우리 5절에서 6절 나와 있는 것처럼 바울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나요? 전염병 같은 사람이며 유대 사람들 가운데 폭동을 일으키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바울을 이렇게 모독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이 두 번째 질문을 한번 답을 달아볼까요? 우리 복음을 전하다가 오해를 받아 여러분들도 마음이 어려웠던 적이 있나요? 앞으로 그와 같은 상황이 놓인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것인지 우리 한번 적어보고 우리 가족들과 함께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화면을 멈추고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나눠보셨나요? 여러분들께서 복음을 전했을 때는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특히 우리 중고등부 학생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당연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놀림거리가 될 수도 있고 무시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복음을 바울처럼 부끄러워하지 아니할 때 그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위축될 수 있고 소극적으로 될 수 있지만 그 우리를 구원하신 그 복음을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주변에 사는 사람들에게 담대히 바울과 같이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길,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그 지신 그 십자가를 함께 짊어지고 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렇게 마음을 다잡고 이 시간 기도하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제가 대표로 기도하고 오늘 우리 가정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이렇게 함께 중고등부 가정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말씀 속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고난당하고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 가운데서 천부장을 보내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한 바울이 당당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믿음, 저희도 닮아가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우리를 위해 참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를 위해 그 십자가를 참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복음을 전할 때 당하는 고난과 어려움을 참고 이겨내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정예배 여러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기뻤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도 함께 모여서 우리 마음을 정돈하고 우리 가정 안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홈메이드 가정예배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